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덕분스쿨 덕분반 제17강 역사와 자신의 정체성과 자기 나라의 정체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역사부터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역사는 역할을 해온, 그 다음에 사람들의 행위를 다 모아놓으면 그게 역사가 됩니다. 앞에 글자를 짜서 이렇게 정의를 내려봤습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역할을 해온 사람들은 이게 개개인이 이렇게 행위를 해왔는데, 이게 개개인이 한 것이면 사적인 것 같지만 그게 모여서 함께 공유를 했을 때는 그게 바로 역사로 남게 됩니다. 자, 이때 여러분 역사는 왜 공부해야 되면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에서 필요한가 보면, 야, 역사는 여러분들이 철저히 과거를 통해서 자, 오늘을 보게 되고 다시 오늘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역사를 공부합니다. 결론을 말하면 이 과거에 여러분들이 걸림돌이 있었다면 이 걸림돌을 다시 오늘날 디딤돌로 삼아서 성장 발전하는 밑거름으로 삼기 위한 것이다. 그래서 역사 공부는 철저히 해야 된다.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는 인과로 되어 있으니 더더욱 원인과 결과를 살피는 이 역사 공부는 꼭 해야 됩니다. 특히 가정을 이끌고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들은 필수 과목이에요. 인과를 정확히 모르면 자신의 현 주소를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명확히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지도자가 되고 싶다면 역사 공부를 먼저 하세요 하는 말이 그래서 생긴 겁니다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